신생이 지혜와 지성과 영성을 겸비하며 준비하는 귀한 시간에 오늘도 의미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6년이요? 우리 대회 한 학기에 한 번씩 하는데 몇 년 됐을까요? 3년이요. 여러분 3년의 시간이 짧을까요? 길까요? 길죠. 우리 스탠포드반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지금 한 거예요. 그렇죠. 오늘 이번 대회가 스탠포드반한테는 마지막 대회가 될 것이고, 우리 초등부 예일반은 두 번째 대회가 될 텐데 결과와 상관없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아셨죠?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하나 둘 셋 한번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는 거야. 크게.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의욕, 자신감이 매우 충만하고 높다를 의미하는 이 표현의 올바른 맞춤법을 고르시오. 1번 사기충전, 2번 사기충천. 의욕, 자신감이 매우 충만하고 높다를 의미하는 이 표현의 올바른 맞춤법을 고르시오. 1번 사기충전. 전기차 충전 아니에요. 사기충전. 2번 사기충천. 1번과 2번 중에 정답을 골라서 번호만 적어주세요. 번호만. 글씨 4개 다 쓸 필요 없습니다. 알겠죠? 번호만 적어주세요. 자, 머리 위로 정답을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머리 위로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1번, 2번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우리 소민이님 편지 쓰고 있어요. 사기충전 한글로 썼네요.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보세요. 괜찮아요. 번호만 써주셔도 돼요. 자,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 몇 번일까요? 자, 고사성어 문제입니다. 위와 아래를 구별할 수 없다 또는 비슷한 실력을 갖춰도 잘하고 못함을 가리기 힘들다는 의미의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1번 막상막하, 2번 비등비등, 사투리로 삐까삐까. 정답을 얘기하지 말고 번호만 적어주세요. 네.
번호만 적어주세요. 자, 다 적었나요? 정답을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1번 박상박하 주석이었어요. 원래는 조금 주고 그 대가로 몇 곱절을 많이 받는 경우를 의미하는 이 속담은 무엇일까요? 1번 바늘구멍이 들어가기 힘들다. 2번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 정말 쉽습니다. 문제의 답이 있어요. 문제의 답. 문제의 답이 있어요. 앤드류가 더 빨리 써요. 와, 앤드류 화이팅! 앤드류가 방금 정말 연습할 때 좌절을 엄청 했거든요. 근데 한 번까지 살아있네요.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정답 다 썼나요? 정답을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자, 오, 좋아요. <laughs> 아주 잘 써드렸어요. 자, 지금부터 뭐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선생님이 이 버튼을 누르면 특정한 단어나 특정한 표현이나 아니면 초성들이 빙글빙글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그걸 순간 포착하셔서 무슨 표현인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알겠나요? 자, 연습 문제부터 나갑니다. 잘 보세요. 눈 크게 뜨고. 자, 여기 앞에가 너무 안 보이면 뒤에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그걸 맞추면 됩니다. 연습이에요, 연습. 세 번 보여줍니다. 세 번. 보세요. 한 번. 지가 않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자, 힌트만 줄게요. 네 글자예요. 네 글자. 힌트 네 글자고요. 하나만 더 힌트 주면 어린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시로 시작. 시. 시로 시작합니다. 시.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시기상조. 맞은 친구들은 앞으로 다시 부활합니다. 속수무책은 작은 것을 탐하다 큰 것을 잃는다는 의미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속수무책은 작은 것을 탐하다 큰 것을 잃는다는 의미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3초 주겠습니다. 3, 2, 1. 정답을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자, O 하나 O 주서 보이세요. 된다는 죽어도 안 된다는 강한 부정적 표현이다. 물불을 가리지 않는다는 죽어도 아니라는 또는 안 된다는 강한 부정적 표현이다. 자, 의논하지 마세요. 세윤이 이 앞에 보세요. 아까부터 계속 둘이 상의해요. 정신이 흐릿한 상태의 고사성어입니다. 마지막 O 틀리면 X. 잠에서 막 깨어나서 정신이 흐린 상태를 나타내는 고사성어는 비몽사몽입니다. 마지막 O 틀리면 X. 자, 머리 위로 정답을 들어주세요. 평소 X를 할 줄 아는데 이러다가 전원 탈락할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두려워 떠는 친구들 몽지마. 정답입니다. 죽어서도 고마움을 모르고 오히려 성질을 잡으며 화를 낸다는 의미의 이 속담은 무엇일까요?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우리 친구들의 지혜가 또 지식이 이렇게 점점 더 성숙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정말 참 잘했습니다. 우리 모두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박수. 기도합니다. 하나님, Korean Golden Bell Quiz Contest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참으로 유익하고 즐겁고 좋은 시간 갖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지혜와 지성과 인성과 영성을 겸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는 멋진 친구들로 준비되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